안녕하세요, 여러분. 써써써쌤이에요. 책 여행을 한번 떠나볼 거예요. 아, 그러면 준비되셨나요? 오늘 읽은 책은 내짝꿍 최영대입니다. 글 채인선, 그림 정순희 이 분들이 쓰신 책이고요. 어, 이 책은 되게 인상 깊은 책이에요. 그 엄마랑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내짝꿍 최영대. 사월 어느 날 아침 더벅머리를 한 남자아이가 교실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헐렁한 웃옷에 다 헤어진 운동화를 신은 꾀지재한 아이였어요. 아이들은 그의 모습이 신기한 듯 이리저리 살펴보았어요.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그 애를 소개했어요. 이름은 최영대. 여기서 멀리 떨어진 어느 시골 학교에서 전학 온 거래요. 영대는 아주 조용했어요. 공부를 할 때도 조용하고 쉬는 시간에도 조용했어요. 그 애는 행동도 조용조용했어요. 천천히 소리 안 나게 일어나서는 소리 안 나게 걸어 다녔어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느렸어요. 글씨 쓰는 것도 느리고 밥 먹는 것도 느렸어요. 누가 자기 흉을 보아도 잠자코 있었어요. 아이들은 영대를 놀렸어요. 굼벵이 바보. 쟤는 말도 잘 못한대. 아마 듣지도 못할 거야.
한 번은 아주 큰 일도 있었어요. 영대를 벽에다 세워놓고 남자애들이 모두 한 번씩 때린 일이에요. 물론 선생님도 안 계실 때요. 왜 애를 그냥 때리냐고 나랑 여자애들이 말려봤지만 남자애들은 눈을 흘기며 우리한테도 으르렁거렸어요. 영대는 코피가 터졌어요. 눈 주위에 시퍼런 멍도 들었어요. 그래도 울지 않았어요. 노려보기만 했어요. 나는 무서웠어요. 남자애들도 무섭고 영대도 무서웠어요. 나처럼 영대를 불쌍하게 여기는 아이들도 몇 명 있어요. 영대를 때리고 골려주는 것이 옳지 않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다른 남자아이들은 다른 남자아이들이 하도 사납게 굴어 아무 말도 못했어요.
아이들은 깜짝 놀랐어요. 영대가 울 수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영대는 한 번도 운 적이 없었어요. 그 울음소리가 너무나 슬프고 괴로운 것이어서 더욱 놀랐어요. 울고 있는 영대의 모습이 어두운 방 한구석에서 떠올랐어요. 모두들 영대를 볼 수 있었어요.
양 무릎 사이에 얼굴을 쳐박고 얼굴을 출렁이며 울고 있었어요. 영대는 계속 울었어요. 아무것도 귀에 들리지 않는 것 같았어요. 가끔 돌아가신 엄마를 부르는 듯 꺼이꺼이 울었어요. 그동안 받은 서름을 모두 울음으로 토해내려는 것 같았어요. 영대를 따라서 아이들 사이에서도 울음이 조금씩 새어나왔어요. 아이들은 울면서
미안해, 미안해. 다시는 안 그럴게.
하며 사정했지만 영대는 울음을 그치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다 물러간 다음 영대 옷을 보니 온통 배지로 가득했어요. 굉장히 멋진 옷이었어요. 축! 국립경주박물관 관람기념이라는 금, 금박 글자가 햇빛을 받아 반짝였어요. 옷 전체가 버스 전체를 환해졌어요. 운전사 아저씨는 쓰고 있던 모자를 벗어 그에게 씌워주면 생일인가 보다! 생일 축하한다! 고 말씀하셔서 모두 웃음을 터뜨렸어요. 버스는 다시 신나게 달렸어요. 달리는 버스 안에서 우리는 우리가 아는 노래를 죄다 불렀어요. 손뼉도 치고 발도 굴렀어요. 영대도 같이 불렀어요. 꼬리꼬리 소리를 지르면서요. 잊을 수 없는 측 국립 경, 경주박물관 관람 기념이었어요.
어느 부분이 쏘미는 마음에 들었어요? 아니면 와닿았거나?
아, 저는요.
영대가 왜 이렇게 울었을까요?
그 아이들이 놀렸던 게 너무 서러웠나 봐요.
그 당시에 울지 않고 왜 수학여행 가서 갑자기 저렇게 울었을까요?
어, 뭔가 점, 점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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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다가 이때 터진 것 같아요. 빵 하고.
그죠. 근데 영대가 보니까 친구들도 옆에 있는 친구도 또 울고 또 울고 또 울고 전체가 다 울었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선생님도 너무 미안하다고 했잖아요. 그죠?
선생님도 미안해했죠.
그죠. 왜 미안했죠, 선생님은요?
말리지 못했으니까요, 애들.
애들을 말리지 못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영대는 갑자기 엄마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부터 거의 말을 하지 못했대요. 그래서 말할 수 있는 게 조금 없었대요.
음, 응, 아니 이런 것만 할 수 있나 보다.
말을. 아마 그래서 영대가 말을 못했던 것 같아요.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셔서 그럼 어떨까요?
아, 제 친구 중에 엄마를 잃었는데 애들이 막 놀리고 왕따 시키던 친구도 있을 거예요.
진짜요?
진짜.
우와, 언제요? 초등학교 때 아니면 유치원 때?
유치원 때
아, 그- 그때는 어떻게 했어? 쏘미는 마음이 어땠어요? 놀리는 친구들.
아팠어요. 근데 말릴 수가 없었어요, 얘처럼.
왜요, 왜요?
애들이 걔한테 너무 모르니까 나도 몰라 할까 봐.
아, 걔한테 뭐라고 하는데 내가 말리면 나한테도 뭐라고 할까 봐 조금 어떻게 말릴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음, 근데 영대가 이렇게 갑자기 울었잖아요.
네!
친구들은 영대가 말이 없으니까 울 줄을 몰랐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영대가 울음으로써 친구들이 더 영대에 대해서 알게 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그죠? 왠지 진작 울고 차라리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참지 말고.
진작 울었을걸.
그럼 참은 적 있어, 소미는? 정말?
당연하죠.
언제요? 그렇구나. 그 영대가 울음으로써 착한 울음이 된 것 같지 않아요? 나쁜 울음도 있잖아요. 엄청 떼쓰고. 내가 울음으로써 다른 친구들도 아, 영대도 울 수가 있었구나.
<laughs> 사람이니까 다 울지.
어, 맞아. 영대가 되게 슬펐구나라고 해서 그걸 알게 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애들은 왜 이렇게 영대를 처음부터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너무 꾀지재하고 냄새나니까요.
그러면 소미도 친구들 반에 만약에 전학이 왔어.
<laughs> 네.
그런 친구가 오면 어떨까요? 영대랑 비슷한 친구.
수돗물로 씻겨줘야지 어쩔 수 없어.
수대, 수돗물로 좀 씻겨줄 거야? 그러면 다른 친구도 이렇게 할까요? 겉모습만 보고 이렇게 아이들을 판단해서, 음, 전학 왔을 때 친구들의 모습에 따라서 아이들은 또 그렇게 어떻게 반응을 하나 보다.
판단하는 애들
그죠?
약간 다르잖아요, 나랑.
나랑 다르기 때문에. 음. 근데 영대의 모습이 한결 부드러워진 것 같지 않아요?
그니까요.
그죠? 왜 이렇게 변했을까, 영대가?
한 번 울고 나서 친구들이 글도 알려주고 뭐 다시 마음의 상처 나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와, 그러면 앞으로 이 친구들이 지금 삼 학년 친구들이었대, 당시 때. 어, 소미도 지금 삼 학년인데.
네, 저 삼 학년이야.
와, 만약 이런 똑같은 상황이 생겼다고 하면, 이런 똑같은 친구가 왔어. A라는 영대라는 친구가 왔어. 영대 친구가 왔어. 그러면 소미는 어떻게 지냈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좋게 지냈겠죠, 저도.
어떻게요? 예를 들어?
글도 모르니까 가르쳐주고 뭐 다른 거 있잖아요.
음.
옷도 씻겨주고 좀 더 친하게 지낼 수 있게 막 뭐도 사주고 이런 식으로 했겠죠, 저라도.
음. 그랬을까요? 엄마는 이 책을 봤을 때 너무 마음이 울컥했어요.
케이스.
아무튼 엄마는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마음이 행복했어요. 이 책을 읽고 소미는 어떤 마음이 들었어요? 엄마는 이 책을 보면서, 어, 영대가 엄마가 하늘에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하지만 어? 저런 친구들이 영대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다니 되게 든든했을 것 같아요. 소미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영대를 보고?
이게 영대 아빠가 좀 도와주면 됐는데 영대 아빠가 가난해가지고 도와주지를 못했나 봐요.
음, 일을 하시러 가셔야 되니까, 그죠? 그러면 영대는 지금 어떻게 컸을까요?
영대요?
음.
잘 모르겠는데.
영대 이제 말 되게 잘하지 않을까? 수다쟁이 두두두두두두두.
<laughs> 랩쟁이?
로봇, 랩쟁이, 오, 랩쟁이가 되어 있지 않을까요?
아닐까?
나 랩쟁이 잘하는데.
한번 해볼래요?
어?
한번 보여주세요.
어, 어떤 걸로?
랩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걸로?
그냥 자유, 프리 랩.
아니야, 나는 그런 거 못해.
자유, 자유.
그냥 우리 교과서에 있는 거 할게.
음.
교과서. 아니다. 영대 이 책에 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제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그때부터 영대는 좀 달라졌어요. 옷차림도 깨끗해지고 깨뜨는 얼굴도 조금씩 하얘졌어요. 가장 좋아하는 건 영대가 지금 말을 배고 듣는 거예요. 우리 반 아이들은 영대를 붙잡고 말을 연습시켜주는 영대가 잘한다고 우상지만 아이들은 엄마, 영대 엄마처럼 달래줬어요. 또 울음이 시작되고 겁이 많은 거예요. 하지만 이제 영대를 괴롭히는 건 아무도 생각할 수 없어요. 우리 반의 영대는 가장 소중한 아이가 되었어요. 나한테도 그래요. 지금 영대는 내 짝꿍이에요.
와, 속사포 랩이에요. 속사포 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와, 자, 이 책은 일곱 살부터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이 읽을 수 있는 필독서라고 하는데 저는 어른들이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엄마는 읽었는데 너무 마음이 아파서 두 번이나 눈물이 뚝뚝뚝 떨어졌어요.
울었어요?
소미도 그랬나요?
아니요.
소미는 슬프지 않았어요?
네.
마음이 어땠어? 너는 마음이 조금 짠했거든요.
아, 저도 짠하게 했는데 울 정도는 아니었어요.
울 정도는 아니었어요. 여기 표지에서 영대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요!
어? 얘라고? 이렇게 밝은 아이라고요? 난 얘인 줄 알았어요.
<laughs> 나는 그게 아니야.
왜요? 얘, 얘 아니에요. 얘, 얘, 얘. 얘 같아요. 얘, 얘.
<laughs> 계시지 않는 줄만 고르는 거.
아닐까요? 어, 여긴 여자친구들이, 어, 많이 있네요.
넘어졌어.
우리 다음에 또
아. 어, 여기 우리 엄마 있어요. 우리 엄마. <laughs> 우리 엄마.
엄마도 어렸을 적에 이런 모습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엄마 이렇게 옛날 학교였어요?
지금 소미가 했던 것처럼 현재 친구들도 이렇게, 소미네 반 친구들도 이렇게 놀지 않아요?
아니요, 아니래요. 아니, 아니.
못 놀죠?
아니요, 우리도 대신 사물함 위에 걸터 앉아서 어, 남생아 놀아 이런 노래 부르고 노는데요. 사물함 위에 앉아서 남생아 놀아라 졸라 졸라 가자 논다 어대기 저대기 고구 남생 놀아라 익사 적사 소사리가 내려온다 정주 뜨자 아랑주 뜨자 철나무 초야 내 젓가락 나무 접시 고갱 태태불사라 태태벌갱이 온나 태태불사라 내 눈에 온나 철갱이 꽁꽁 앉은발이 꽁꽁 천리 밖에 가면 네 목숨이 떨어진다 붙던 자리 붙어라 손치기 <laughs> 이거까지 부르긴 너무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이런 노래 부르고 놀아요.
이게 무슨 노래예요? 우와. 근데 왠지 뭔가 현대적인데 노래는 굉장히 국악 버전이구나.
국악 국악 노래요. 국악 노래요.
국악 노래구나.
강강술래 노래랑 그 옛날 돌대동을 하고.
지금 삼 학년에서 그런 노래 배우면서 신나게 놀았군요.
이거 우리 학교 음악 교과서인데 모두 다 음악 교과서 똑같은 거 갖고 있을 거예요. 삼 학년이라면. 뭐 먼데 소리도 있어요. 아라먼데 이것도 있고 엄청 많아. 이게 그 제가 철갱이 꽁꽁 앉은발이 꽁꽁 천리 밖에 가면 네 목숨이 떨어진다 붙던 자리 붙어라. 이게 잠자리 잡는 노래예요. 전래동이에요. 옛날에 그 사람들이 불렀던.
음,
그리고 반딧불이 노래가 아까 제가 테테불 써라 테테벌갱이 온나 테테불 써라 내 눈에 온나, 이게 반딧불이를 쫓아다니면서 불렀, 불렀던 노래예요.
그렇군요. 그러면 다음에는 그러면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음악을 좀 소개해 주세요.
손치기 손치기 손 친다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손이 뒷손에 안녕.
안녕.
<laughs>
바이바이.
바이.